우리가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합니까? 장차 부활과 영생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원하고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성장해서 사회생활을 합니다. 좋은 직장을 구해서 매일 출근하는 이유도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고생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일한 돈으로 아파트도 장만하고 저축을 하는 것도 내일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내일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의 미래는 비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 사회생활도 내일을 준비하면서 살아가는데 신앙생활을 하면서 천국과 부활을 준비하지 않는다면 신앙생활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현실의 교회를 바라보면 교회에서 부활은 실종되었고 천국은 신앙생활의 목표가 아닙니다. 목사나 성도나 신앙생활은 세상의 욕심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포장을 해서 사욕을 쫓아가는 하나의 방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공신학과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복음을 대체하고 있습니다. 목사들은 성도들의 헌금을 받아서 성전을 짓고 부동산을 많이 사들이게 되면 하나님의 축복으로 성공을 했다고 나팔을 불고 다닙니다. 목사들이 자기들의 성공을 위해서 지어낸 말들이 많습니다. 예배를 열심히 드려야 한다. 십일조를 내면 백 배의 축복을 받는다는 말에 속아서 성도들은 세상에서 부자가 되겠다고 돈에 미쳐 있습니다. 이것이 부정할 수 없는 오늘날 한국 교회의 현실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교회를 들여다보면 교회가 하나님을 믿는 곳인지 우상 숭배를 하는 곳인지 회의가 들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는 목적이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면 예수님이 나를 부자로 만들어 주신다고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재물의 축복을 부어 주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신자와 불신자를 떠나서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족속이라고 그 나라에 재앙을 내리고 그 백성을 못살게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이나 이방인을 착취하고 억압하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교회를 안 다녀도 부지런한 사람은 부하게 되고 교회를 다녀도 악하고 게으른 사람은 가난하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도 부자가 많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교회에 나간다는 것은 그 목적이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나가는 것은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나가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참 신앙을 찾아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제 주위에도 보면 목사들이 하나같이 성도들을 돈으로 봅니다. 성도가 교회 나오면 어떻게든 교육을 시켜서 십일조 교인을 만들려고 애를 씁니다. 그리고 십일조 교인 열다섯 명만 있으면 교회가 자립을 할 수 있다고 십일조 교인에게 목을 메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십일조 많이 내는 성도가 나오게 되면 목사의 입이 찢어져서 귀에 걸리죠. 성도는 교회 나가서 돈 내고 축복받아서 잘 사는 돈 놓고 돈 먹기식의 돈 버는 방법을 배우러 교회에 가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증권사나 투자회사에서 하는 일입니다. 교회는 성도가 재산 투자해서 돈 벌러 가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천국과 부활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재수가 좋으면 헌금을 많이 내고 부자에 당첨되어서 축복받아 잘 사는 복권 장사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헌금이 목적이 되고 대형화가 목적이 된 교회는 더 이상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성도들이 교회 가는 목적은 예수님을 믿고 부활의 소망을 듣기 위해서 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풍요한 재물에 물든 교회에서 이제 부활에 대한 복음을 듣기가 어려워졌습니다. 법당이나 예배당이나 추구하는 것이 똑같습니다. 교회가 철저하게 사단에 의해서 복음이 무장해제되었고 이방인의 신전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웅장한 성전 건물이나 재정의 풍부함으로 부활과 생명을 보여줄 수 없는 것입니다. 헤롯이 사십육 년 동안 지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베드로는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부터 보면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및 하나님을 찬미함을 보고 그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의 당한 일을 인하여 심히 기이히 여기며 놀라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고 있는 앉은뱅이에게 베드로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명했고 앉은뱅이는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었습니다. 앉은뱅이가 걸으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크게 놀랐습니다. 베드로에게는 은과 금은 없었습니다. 베드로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에게 기쁨과 생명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교회는 앉아서 하나님께 돈만 구걸하고 있는 앉은뱅이가 된 성도들에게 무엇을 줄 수 있습니까? 은과 금을 많이 가진 교회가 앉은뱅이 성도에게 몇 푼의 구제 헌금은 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활은 줄 수 없는 앉은뱅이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교회가 성전이 있고 돈이 있어야 선교도 하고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사단의 종들이 하는 말입니다. 전도나 선교는 베드로와 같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활을 믿고 천국을 바라보는 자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는 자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전도와 선교를 할 수 없습니다. 돈이 있어야 전도와 선교를 한다고 하는 것은 성직자들이 지어낸 거짓말입니다. 이처럼 교회들이 은과 금은 가졌지만 그 재물 때문에 천국과 부활을 예수의 이름으로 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예수의 이름으로 부활을 줄 수 있는 교회가 실종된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기기는 했지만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지금 목회자들이 예배를 집전하고 있지만 천국과 부활은 믿지 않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헌금과 돈이 들어올 것을 믿고 드리는 것입니다. 이처럼 믿는 자들이 세상에서 부활을 팔고 육신을 위해서 재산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을 하면서 부활을 준비하지 않는 것은 미련한 것입니다. 성도들은 교회 다니다가 죽게 되면 목사가 와서 찬송가 몇 곡 불러주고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렀기 때문에 천국 간다고 생각합니다. 천국 가는 방법이 잘못된 것입니다. 이런 것은 천주교식의 영생관이죠. 유명한 목사가 와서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러도 부활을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천국을 갈 수 없습니다. 부활과 영생은 내가 준비하는 것입니다. 목사가 장례 절차로 준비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인생을 주신 목적은 준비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교회가 성전을 짓고 부동산을 소유하게 되면 은과 금이 있어서 세상 영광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그 세상 영광에 절하고 경배하겠지만 앉은뱅이 신앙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세상에 구걸하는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앉은뱅이 신앙을 가지고 어떻게 천국과 부활을 바라보겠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생과 부활을 증거할 수 있는 살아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베드로와 같이 내 속에 부활의 영생이 있어야 마지막 심판날에 부활의 영광을 입을 수 있습니다. 부활의 생명은 그날에 얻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속에 부활의 생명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축복받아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부활과 영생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교회 안 다니고 예수 안 믿어도 부자 될 수 있는 길은 많습니다. 부자 되고 돈을 벌기 위해서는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근본적인 목적을 놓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부활과 생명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